자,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게 하는 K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자, 이런 거 어떻게 알지? X의 사승 플러스 넘겨볼게. 사 엑스의 세제곱 넘겨볼게. 마이너스 십육 엑스 플러스 쟤 너무 너무 이로 보낼게. 마이너스 K지, 그치? 맞아?
네.
얘를 그려. 얘를 그렸을 때 얘 가장 작은 값보다 얘가 더 작으면 돼. A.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하면은 만약에 x 제곱이라는 게 있어? 필수야? 얘는 이 부등식은 항상 맞니?
네.
왜?
제곱이니까 어떤 수로 곱해도 양수가.
오, 이걸로 바꿨어. 항상 맞니?
그쵸?
이걸로 바꿨어. 항상 맞니? 맞아? 그럼 K에 어떤 수가 들어갔을 때 맞니?
그쵸.
아니, 질문한 거야. 뭘 그쳐야. K에 어떤 수가 들어갔을 때 맞지?
아,
끝을 알려서 그런 거야. 맞니?
아니요. 그건 아니죠. 어떤 수를 들어가도,
그러니까 어떤 수를 집어넣어야 맞냐고 내가 너한테 물어본 거야.
아, 어떤 수 집어, 음수를 집어넣어야 맞죠.
영은
영도 맞죠.
범위를 말해봐.
네. 그러면은 범위요?
음.
네, 그러면은
너가 생각하는 수들의 범위.
일단은 영보다는 커, 아, 작아야 되고요.
음.
그리고 일보다는 어? 아닌데? 영?
아까 영이어도 맞다며.
네, 그쵸. 음, 같다.
일단 등호는 붙잖아.
네.
근데 갑자기 일보다는 왜 나와? 여기 일 들어가면 맞아?
아, 저, 아니죠.
항상 맞냐고. 항상 맞아야 돼 지금. 이게 항상 성립하는 거야. 만약에 여기가 일이면은 x가 이분의 일일 때 틀리잖아.
네.
그래서 이거 일은 안 돼. 그러니까 이런 것만 돼. 그럼 이 부등식은 k의 범위를 알려주는 식이기 때문에 k의 최대값도 알려주는 식이야. K 최대값은 얼마야?
K 최대값은 영.
그래.
네.
이런 느낌? 얘도 다르지 않다고. 자, 이걸 그래프를 생각해보면 y는 x제곱이 이렇게 그려지거든? 어? 그러니까 y는 k가 여기 있거나 여기 있거나 여기 있거나 여기 있거나 그런 거야. 알겠냐고? K가 영 이하 이런 느낌. 알았어? 그래서 얘를 그릴 거라고. 얘를 그리려면 당연히 뭘 해야 돼? 미분해서 증가감소를 조사해서 극값, 극소값 이런 것들을 찾으면 되겠지, 그치? 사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 맞아? 사를 묶을까? 사를 묶어주면 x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맞아?
네.
자, 이거 어떻게 인수분해하지?
이걸 에프엑스로 둔 거야. 좌변만 f prime x가 되겠지. 응? 그럼 이거는 일 대입했을 때 영이잖아.
네.
일 대입했을 때 영이니까 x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가 있는 거고, 그냥 요거 갖다 바로 해버려. 여기 x제곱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 여기는 당연히 플러스 사가 나올 수밖에 없고, 어? 일차항이 없잖아. x항이 없다고. 근데 이렇게 곱하면 사엑스잖아. 사엑스를 없애기 위해서 이쪽엔
마이너스 X. 그냥 X.
플러스 사엑스가 있으면 되겠네. 여기 마이너스 사엑스하고 플러스 사엑스가 없어지니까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겠지.
음,
오케이? 으흠. 근데 요놈은 완전 제곱식이네. 어. x 플러스 이의 제곱. 자, 이런 걸 그리기 위해서 우린 연습을 꽤 했지. 어디? 마이너스 이하고 일인데, 마이너스 이하고 일인데, 마이너스 이에서 제곱이다?
네.
중근이야?
네.
삼차함수고 양수야. 그럼 마이너스 이에 접하면서 이렇게 하겠지. 됐어?
네.
응? 선생님이 이 값을 빨리 찾는 법을 알려줬지. 아, 이때 x값을 빨리 찾는 법을 알려줬잖아. 어떡하라고?
이 대 일.
응, 이 대 일. 왜 얘만 기억하지? 니들은 왜 반응이 없어? 같이 안 했어?
이 대 일.
위험, 위험하다. 그럼 하나, 둘, 셋. 여기지? 이건 뭐겠어?
네.
영일 때겠지?
네.
오케이? 스톱. 근데 이거 갑자기 내가 왜 하고 있지? 그냥 생각나서 했어. 응. 어쨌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지? 내려가다가 내려가다가 어떻게 돼? 올라가고 있지, 그치?
네.
그럼 가장 작은 값은 x가 뭐일 때야?
일.
일.
x가 일 때지. 어디다가, 어디다가 원래식이다 일을 쳐넣어. 일을 쳐넣으면 요즘 좌표가 일, 마이너스 십일인가?
네.
맞아? 그럼 이때 마이너스 k라는 게 이 밑에 있거나 여기서 접하면 돼, 그치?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십일보다 어떠면 돼? 작거나 같으면 되지. 그럼 k는 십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지. 따라서 k의 최소값은 얼마다? 십이다. 오케이?
음.